나는 유튜버 친구들, 촬영 준비됐어요? 네. 자, 오늘 채널 소개하는 영상 모두 다 멋지게 한번 찍어봅시다. 네. 조명빨 잘 봤나요? 네. 조명 잘 비추고 어, 어떤 내용으로 채널을 소개할 건지 잘 촬영해야 됩니다. 네. 화이팅! 수연.
안녕하세요. 스블리 러블리의 수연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녹화해보세요. 자, 시, 자, 녹화 버튼 눌러주세요, 진호가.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정미찬 일상과 게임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네.
그럼
많이 구독과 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호 채널의 진호입니다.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오, 멋지십니다. <laughs> 한보미의
채널.
한보미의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laughs> 자, 무슨 채널입니까?
프로 잡튜브.
네, 프로 잡튜브는 어떤 내용을 담습니까?
저는 수연티비의 고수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 수연. 음, 채널 소개 영상 찍었어?
방금, 방금 찍은 거예요.
어, 어땠어?
저요?
응. 음.
카메라에 익숙함이 많지가 않아요. 그냥 엄마 찍어줄 때 찍는 거였는데 내가 찍으려고.
<laughs> 음. 아, 그래? 응, 앞으로 이제 열심히 편집해보자. 음. 나는 유튜버 친구들.
네.
어, 대답을 안 하네. 지금 여기는 어디예요?
어, 아마 초보인 것 같아요. 저희는
오케이, 나의 탕작실. 허, 너무 멋있는데 촬영하러 들어왔어.
네.
카메라를 왼쪽으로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보세요. 자, 누가 멋있게 촬영하나 보겠습니다. 네? 네, 멋지게 촬영해보세요. 사진 찍기.
여기에서 촬영할 때는 야간에다 놓고 찍는 거야. 야간에. 야간. 야, 여기 되게 멋있다. 그지?